오늘은 부모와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사실 초등에서 뭔가 세부적인 교재라던가 강의라던가 커리큘럼 이런 얘기들을 나누어도 좋은데 이미 그런 것들은 너무나도 많이 저는 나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모든 가정에서 공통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을 계속 고민하고 있거든요. 아이가 학원을 가든 집에 있든 우리가 모두가 지키면 좋을 것들 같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고등에서 최상위권의 학생들의 공통점은 따뜻한 부모님들의 지지를 받고 있다라는 점인데요. 참 이게 어렵죠. 특히 초등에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저조차도 아이를 보면서 답답하고 짜증이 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짜증이 튀어나오고요. 그러다 보면 아이의 모든 행동이 막 미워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그게 왜 그런가? 기본적으로 제가 아이한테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만큼은 해주면 좋겠다라고 하는 기대하는 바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아이가 충족하지 못할 때 사실 저도 화가 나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게 짜증을 내고 화를 내는 것은 정말 우리는 다 알지 않습니까? 그냥 내 마음이 그런 겁니다. 아이와는 상관이 없는 나의 문제거든요. 기본적으로 따뜻한 부모님이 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요. 아니 기본적으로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까지는 아이한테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낼 일이 없습니다. 어, 정말 갓난쟁이는요, 응가를 해도요, 뭐를 해도요, 그냥 귀엽게 다 넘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정말로 우리 아이에게 나도 놀랄 정도로 왜 짜증을 내고 왜 화를 냅니까? 이게 이제 공부 때문이 아닙니까? 근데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나의 불안 때문이죠. 부모 스스로의 불안 때문입니다. 불안하니까요, 또 초조하니까요, 예민해지면서 이렇게 되면 아이의 모든 게 싫어져요. 내가 뭔가 마음이 불편하고 해야 되는 일들이 잘 안 풀리고 그럴 때 작은 행동 하나에도 화가 나죠. 근데 그거는 그 행동이 잘못된 게 아니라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이가 막 미워 보입니다. 그게 사실은 내 마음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정말 잘 달래는 부모의 수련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같이 이야기를 계속 나눌 거고요. 자, 우리 아이가 공부를 시작하는 시기가 점점 빨라지면서 이제 공부를 점점 더 빨리 하니까는 부모와 관계가 틀어지는 경우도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게요, 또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죠. 교육 정보는 난무합니다. 특히 초등 시기에. 그러다 보니까는 이 부모의 마음은 더 힘들어지면서 초등 자녀는 공부는 더더욱 못하는데 습관이 안 잡혀 있는데 이게 짜증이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식으로 가는데요. 잘 아시겠지만 이제 그렇게 되면은 아이는요, 사춘기 때부터 더 이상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이게 참 많은 가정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인 것 같고요. 우리가 지난 강의에서 알아봤지만 중학에서 이 등급을 받는 학생들이 지금 늘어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거는 팩트예요. 현상적으로 적게는 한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도 국수영 주요 과목에서 이 등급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초등에서부터 우리가 공부를 이렇게 열심히 시키는데 육십 점도 못 받는 아이들이 엄청나게 많다고요. 근데 이거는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는 공부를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거든요. 왜 안 합니까? 싫으니까요. 왜 싫어요? 공부하느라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 거죠. 잘 되지 않는 공부를 부모님 잔소리 들으면서 엄마 짜증 받으면서 하려고 하니까 어릴 때는 참다가 중학교 되면은 에이 몰라 때려쳐 뭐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게임 같은 것도 그래요. 핸드폰이나 게임도요, 정말 경계를 해야만 하는 게 이 끝이 좋은 경우가 많이 없습니다. 아, 상투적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이런 거죠. 공부를 할 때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게임이나 핸드폰으로 풀기 시작하면은 거기에 점점 점점 중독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럼 이제 거기에 중독이 되면은 공부가 또 손에 잡히느냐? 그게 잘 되지 않아요. 공부를 깔끔하게 하고 게임도 깔끔하게 하고 이러면 다행인데 점점 점점 게임이나 핸드폰에 에스엔에스에 중독이 될수록 공부가 잘 되지 않는다고요. 그러면 이게 안 되니까 스트레스가 더 높아지죠. 그럼 인간은 스트레스 반드시 풀어야 되거든요. 뭘로 풀어요? 게임이나 또 에스엔에스로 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악순환의 시작이 되는 거기 때문에요. 이거 이대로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뭔가 고민이 좀 필요합니다. 어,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우리가 따뜻한 부모가 되기 위해서는 환경이 조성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저도 실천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게 정말 중요한 얘기다라고 생각합니다. 치킨집에서 운동을 하는 건 되게 웃긴 일이잖아요. 그죠? 환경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치킨집에서는 맛있게 먹는 곳이지 운동하는 곳이 아닙니다. 운동하려면 헬스장을 가야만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아이가 공부를 하려면 우리 집에서 초등 저학년 때 또는 고학년 때 공부를 한다면은 우리 집이 공부에 적합한 장소여야 되는 겁니다. 운동을 하려는 아이가 치킨집에 있으면은, 햄버거집에 있으면은, 피자집에 있으면은 공부를 안 할 거 아닙니까? 하더라도 너무 힘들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 집이 지금 치킨집인지 헬스장인지를 한번 둘러보고 고민해 봐야 되는 겁니다. 아이들은 어릴 때 공부를 다 힘들어해요. 진화 관련된 책들을 보면은 인간의 두뇌는 아직 수렵채집 생활에 머물러 있다라고 합니다. 수렵채집 생활이 뭐 하는 겁니까? 계속 일어나서 돌아다녀야 됩니다. 이렇게 앉아가지고요, 공부하고 이런 게 아니고요, 돌아다녀야 된다고요. 정말 아이들 어릴 때 모습을 보고 그들의 본연의 모습을 보면은 놀이터에서 끝없이 뛰어놀잖아요. 저는 정말로 진화상 아직 아이들이 뛰어놀아야 되는 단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자연스럽잖아요, 그게. 공부하는 모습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은 힘들죠.
그렇다면은 환경 조성이 정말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가 정말 짜증내고 빠락빠락 악쓰고 울고 불고 하는데 따뜻한 건 말이 안 되죠. 어, 그럴 때 따뜻한 것도 되게 웃긴 거예요. 애 공부 안 하겠다 그러는데 따끔하게 얘기해줘야 되는 거지 따뜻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이런 일을 줄이기 위해서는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가정에 우리 아이가 공부를 위해서 적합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 환경 조성, 저는 이게 부모가 할 수 있는 최선이자 최고 중요한 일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거실 공부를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려요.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은 방에 들어가서 아이들이 공부를 해버리면은 여러모로 공부에 불리합니다. 왜냐면 공부 습관이 아직 안 잡힌 아이는요, 자, 이렇게 혼자 앉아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뒤에는 보통 침대가 있게 되고요. 주변에요, 저만 해도요, 지금 놀거리들이 되게 많아요. 아니, 정말 빈 책상에 공부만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집 구조상 주변에 뭐 이것저것 많이 있다고요. 그러면 이제 그런데 신경이 쏟아지고요. 또 엄마 아빠도 밖에 있어. 그럼 이제 몰래 몰래 자꾸 딴짓하게 되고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옆에 초콜릿이 맛있는 게 있어요. 이거를 우리가 내일 아침까지 참을 수가 있습니까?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겠죠. 하지만 저 같은 사람은 옆에 있으면은 바로 먹는단 말이에요. 바로 먹게 됩니다. 근데 아이들도 똑같죠. 공부는 힘들고요. 옆에 재밌는 게 있습니다. 근데 엄마 아빠 없습니다. 그러면 은근슬쩍 자꾸 하게 되고요. 대표적인 게 핸드폰이죠. 근데 이제 그거를 또 엄격하게 통제를 한다면은 그것도 쉽지 않아요. 결국에는 자꾸 그걸로 협상을 하게 되고요. 공부하면은 뭐 오 분, 십 분 보게 해주겠다 유튜브 이렇게 접근해가지고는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근본적 해결은 뭡니까? 애초에 환경 자체가 그거를 쓸 수 없으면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거실에 모일 때는 우리 핸드폰을 가지고 나오지 말자. 엄마도 아빠도 안 가지고 모일 테니까 거실에는 이거를 가지고 모이지 말자. 없으면 아예 안 쓰면 되는 것이고요. 쓰고 있다면은 거실에선 이거 쓰지 말자. 그리고 이제 거실에서 주로 생활을 하는 거죠. 저는 이게 좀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거실에 있으면은 서로서로 좀 견제가 됩니다. 아이들이 저를 보고 있죠. 그럼 제가요, 마음껏 놀기 어려워요. 그러면은 저도 뭐 책 한 자라도 보게 되고요. 또 이 강의를 보실 정도면은 여러분들이 이미 이걸 하고 계실 수도 있고 아니시더라도 책 좀 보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냥 책 보면 우린 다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들인 겁니다. 그렇다면은 아이들이 볼 때 책 보면은 좋죠. 그리고 아이들 자고 나서 또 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실은요, 서로서로 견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서로에게 좋습니다. 거실에서 공부보다 재밌는 게 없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방이 되게 불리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방에는요, 공부에 방해되는 것을 싹 치우기가 어렵습니다. 결정적으로 침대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엄마 아빠 없어요? 침대에 눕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거 이겨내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거실 같은 곳에 딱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누울 데가 없으니까 공부를 하게 되고요. 주변을 쓱 보시면서 티비나 뭐 게임기라던가 뭔가 주변에서 신경을 뺏어가는 것들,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것들 치워주시면 훨씬 더 편해집니다. 자, 그리고요. 공부는요, 매일매일 스스로 공부 계획을 세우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것도 너무 중요하죠. 자기가 공부 계획 세우고요. 간단하게는 to-do list 같은 것들, 그리고 플래너 같은 것들 활용해서 자기가 공부 계획을 세우고 자기가 공부하는 그 연습을 하는 게 너무나도 아이들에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녀와 함께 공부하는 거요. 이게 아이를 위해서 공부하는 흉내를 내는 것만은 아니죠. 그냥 우리도 부모들도 공부를 하는 겁니다. 책을 보는 거고요. 그렇다면은 아이는 거기서 또 많은 걸 느낍니다. 부모 따라 가거든요. 우리가 책을 보면서 참 재밌게 맛있게 읽으면 아이들도 아, 책이라는 게 참 엄마를 행복하게 하는구나 라고 느끼기 때문에 나중에 독서를 하게 됩니다. 부모가 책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정말 아이들에게 큰 영향을 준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대한민국의 독서량은 정말 낮은 수준이잖아요. 그렇다면은 이 아이가 우리 대한민국의 아이들은 평균적으로 독서를 많이 할 확률이 없죠. 그러니까 공부는 점점 더 어려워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요. 초등 시기가 정말 중요한 게요. 어려운 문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계속 부딪히게 됩니다. 초등학교 과정 아이들에겐 쉽지 않습니다. 그때야말로 오래오래 생각하라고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참고 인내하는 과정 자체가 저는 아이의 공부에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려운 과제를 기다려줄 수 있는 때는 초등밖에 없습니다. 물론 중학까지도 괜찮지만 중학은 말이 잘 안 통하잖아요, 아이와. 고등은 이럴 수가 없어요. 근데 확실한 건 아이가 공부를 해 나갈수록 공부는 계속 어려워져요. 계속 어려워집니다. 공부의 수준이 가만히 있지 않는다고요. 계속 어려워집니다. 그렇다면 이 아이는 계속해서 어려운 수준을 만나게 돼요. 그걸 극복해내야 되고요. 그 과정을 이 아이는 겪어야만 합니다. 언제요? 초등학교 때요. 이 아이가 뭔가를 하나를 못한다 그래가지고요. 옆에서 도와줘 버리면은 그걸 내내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중학교 내신 해결 가능하죠. 도와줘서. 하지만 결국 고등학교 수능 과정은 도와줄 수가 없어요. 왜? 너무 할 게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아이가 결국에는 해내는 경험, 이게 너무 중요하고요. 많이들 아시겠지만 성공 경험. 이 아이가 받아쓰기가 됐건 뭐 두 자릿수 더하기가 됐건 곱하기가 됐건 뭐가 됐건 분수가 됐건 자기가 해냈을 때 이 아이 느낀단 말이에요. 아, 나도 받아쓰기 밤새 연습해서 원래는 처음 시험 볼 때는 한 다섯 개 틀렸는데 아, 나도 이제 한두 개 틀렸다. 이런 자신감 말하지 않아도 분명히 느낍니다. 분명히 느껴요. 그리고 옆에는 많이 틀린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연습 많이 해서 한두 개 틀리면은 또는 다 맞으면은 이 아이 뿌듯함 느껴요.
그게 이 아이에게 큰 자신감을 주고요. 다음에 어려운 과제를 접하게 됐을 때 짜증을 덜 내게 되는 거죠. 왜? 내가 좀 참고 열심히 하면은 지난번처럼 내가 이번에도 극복 가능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부모가 조금 덜 신경 써도 이 아이가 스스로 이겨내는 겁니다. 그렇게 어려운 걸 또 이겨내고 나면은 그 다음 과정도 그 다음 과정도 이 아이는 참아낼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거를 처음부터 기다려주지 않으면 아이는 이런 기회를 전혀 부여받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아, 따뜻한 부모가 된다라고 하는 거 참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되게 역설적인 얘기인데요. 엄격해야 됩니다. 규칙이라는 면에서 엄격해야 됩니다. 우리가 엄격한 규칙을 딱 세우고 그 규칙에 따라서 움직일 때 따뜻할 수가 있어요. 제가 지난 주말에 기차 여행을 하는데요. 이제 뒤에 타신 분들이 그런 겁니다. 엄마 한 분이 아이들 두 명 데리고 이렇게 혼자 여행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어머니가 아이들에게 이제 핸드폰을 내주시는 겁니다. 기차 여행을 세 시간 정도 했거든요. 그 세 시간 내내 아이들은 핸드폰을 하고요. 엄마는 계속 짜증을 내요. 얘들아, 핸드폰 그만 써. 핸드폰 그만 써야지. 이제 밖에 좀 보자. 너네끼리 얘기하고 좀 놀아. 뭐 이러십니다. 그러니까 그 뭔지는 우리가 너무 잘 알잖아요. 두 시간, 세 시간 되는 기차 여행 너무 힘드니까 아이들에게 핸드폰 내주고 어, 본인도 좀 편하고 싶으신 건데, 그럼 이제 내내 아이들은 그거 쓰고 나도 편하면 되는데 부모 눈에는 아이들이 핸드폰 많이 쓰는 게 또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을 내주고 나서 핸드폰을 쓰지 말라고 하면 이거는 너무나도 힘든 겁니다. 힘들어요. 그러면은 따뜻할 수가 없죠. 계속 잔소리하게 되고요. 아이들은 아이들 나름대로 뭐 아까는 쓰라 그랬다가 줬다가 못 뺏었다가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규칙이 엄격해야 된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하나 규칙을 딱 정해 나가고 그 안에서 독서라던가 공부가 자연스럽게 일어나도록 하는 거. 이제 그렇다면은 우리는 엄격하면서도 따뜻한 부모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집의 규칙, 예를 들어 평일에는 티비를 안 본다라던가 거실에는 핸드폰을 가지고 오지 말자라던가 이렇게 규칙을 확실하게 정하고 환경을 정비하시고요. 우리가 정비한 환경 속에서 규칙을 딱 정해가지고 움직일 때 그 안에서 우리는 따뜻할 수 있습니다. 왜요? 애가 핸드폰 계속하고 있습니까? 얘기하는 거죠. 따뜻하게 우리 거실에서는 핸드폰 안 하기로 했잖아 라고 말하면은 되는 겁니다. 이 규칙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게 가능한 거죠. 이게 없다면, 아, 핸드폰 쓰면 안 되지. 그만해. 너 이제 공부할 때 됐잖아. 그것도 안 했잖아. 숙제도 안 했잖아. 이렇게 말이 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환경과 규칙, 이것이 우리를 따뜻하게 만들 거고요. 우리 이제 그 얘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실천적으로 다음 시간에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환경, 공부 습관, 성공 경험 이야기 다음 시간에 구체적으로 더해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